안녕하세요. 강덕균 프로입니다. 여러분, 골프 스윙은 왜 등을 앞으로 숙여놓고 해야 하는 걸까요? 그냥 바로 서서 하면 안 되는 걸까요? 등 안 굽히고 바로 서서 할 수 있어요. 만약 골프란 스포츠가 야구처럼 공중에 있는 공을 치는 거였다면. 그치만 골프는 땅 위에 있는, 바닥에 있는 공을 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 공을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상체의 각을 숙여놓고 회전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제 왜 척추각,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면서 골프 스윙을 해야 하는지 이해가 되셨나요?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스파인 앵글을 잘 유지할 수 있는 간단한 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백스윙 할 때 내 왼쪽 어깨가 턱을 터치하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. 백스윙 때 왼 어깨 터치. 자, 그 다음 팔로우 스루 때는 내 턱이 오른쪽 어깨를 터치합니다. 간단하게 터치, 터치로 기억하면 편할 거예요. 어드레스 때 숙여놓고 터치, 터치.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고 스윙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